안녕하세요, 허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고양이마리오 한판 해볼게요. 저번에 봤는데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가지고. 자, 점프! 여기서 점프! 잠시만요, 잠시만. 여기서 살짝 점프! 직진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 그리고 여기서 점프! 이거 깃발 먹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 한 다음에 여기 착지! 그리고 살짝 점프해서 여기 하나 톡 쳐주고요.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다시 점프! 그리고 여기서도 점프! 그리고 직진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살짝 빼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됐어. 완벽해. 여기서 점프해서 밟은 다음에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서 미사일 나오니까 여기서 높이 점프. 굉장해. 여기서 최대한 조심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완벽해! 어제 편집하면은 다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가게 돼 있어요. 음, 나쁘지 않아. 우와! 우와, 살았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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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리고 여기서 살짝 사려야 돼요. 으아! 됐어. 안 됐네. 여기서 점프! 좋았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점, 이거, 그리고 여기 밟고 부셔준 다음에 여기서 뭐가 톡 튀어나와요. 근데 내가 점프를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말이지. 아, 멋있어, 멋있어. 깃발 먹었어. 아, 뭐다 미쳐. 오른쪽으로 살짝, 왼쪽 살짝. 오케이, 됐어요. 감 잡았어요. 오른쪽으로 살짝, 왼쪽 살짝. 아, 너무 많이 갔다. 오른쪽으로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왼쪽 살짝, 그리고 아, 나, 나 바보 아닌가? 오른쪽 살짝, 왼쪽 살짝, 그리고 기다렸다가 살짝, 왼쪽 살짝, 그리고 여기서 살짝. 이거야. 멋있어. 멋져. 여기서는 오케이. 저거 먹으면은 제가 커져요. 그러면 땅으로 떨어지겠죠? 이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간 다음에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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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오케이. 어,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아, 됐어. 완벽해.
먹지 말고 분명 여기서 뭐가 튀어나와. 내 이럴 줄 알았어. 오케이, 피했어. 톡, 그리고 톡, 톡. 여기 뭔가 있다. 하하하. 별로, 오, 예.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은 이거를 밟고 갔어야 됐어요. 이런, 음, 저게 움직여, 아무튼. 그래서 저게, 저걸 밟고 가야 돼요. 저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밟아야 돼. 이런 식으로. 아, 잠시만, 이러면은, 어? 이거예요. 점프, 점프, 그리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점프. 뭐죠? 무슨 말이야? 이거 어떻게 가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는 건가? 물음표를 밟아야 돼요. 아, 초록색 물음표를 밟아야지 계단이 생겨요. 이거 밟, 어? 잠시만. 어, 그러네. 계단이 생겼네. 오, 멋져. 오, 예. 예. 요거, 그리고 살짝 여기 점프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점프? 밟고, 아, 그리고 여기서 높게 점프. 그리고 저 로봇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걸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높게 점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으아! 됐다. 떨어지면은 그때 가는 거지. 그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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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좋아. 점프! 점프. 그리고 이거를 밟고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죠? 응? 응? 다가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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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면 지금!
뭐야? 아니, 그럼 못 가잖아. 살짝 쳐준 다음에 다시 빼고, 거북이가 이제 날아가겠죠, 절로. 날아가요. 어. 아, 알겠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하는 법 알았어. 하는 법 알았어. 자, 갑시다. 자, 일단 이거를 점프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간 다음에 거북이를 아직 죽이지 마요. 아니, 거북이가 아니라 이거 일단 이렇게 깨고 슈퍼맨이 내려갈 때쯤 이렇게 톡, 톡, 이때, 이때 이렇게. 오케이. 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일단 여기서 점프, 그리고 여기서 살짝 멈춘 다음에 저 불꽃이 내려가면 여기서 점프, 그리고 이거 왠지 모르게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점프, 그리고 저거를 on으로 만들면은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아, 아, 여기서 점프하는 거구나. 여기서 이런 식으로 on으로 만든 다음에 저거를 해야 된다고? On? 누구야? 오, 오, 됐어! 됐어! 오! 자, 깊게 생각했고요. 저 불덩이가 올라오면은 제가 일단 구석으로 이렇게 숨어야겠죠? 어, 여기서 지금 뭔가 페이크가 있었어요. 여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놈. 자, 이때 구석에 숨고, 오케이, 됐어. 다시 안 왔어. 어, 어, 어. 그리고 내가 여기서 왜 죽었는지 까먹었는데요. 이렇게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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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죽었지. 이렇게 죽었었지. 아, 진짜 이렇게 죽었었지. 굉장해. 그리고 저기 뭐가 떨어져요. 떨어지니까 한 번에 가야 돼. 그러니까 불기둥이 요렇게 될 때 이렇게 사르르. 여기서 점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자, 동그라미를 이렇게 밟고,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터치 안 해요. 되었어. 멋있어. 자, 아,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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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살짝 올라가서, 그리고 여기서 점프를 하고요. 그리고 올릴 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점프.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겁을 먹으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쯤 이렇게 점프. 완벽해. 그리고 여기 뭔가 있어요. 지금 뭔가 있어요. 오우! 저거 말고 뭔가 있어요. 여기쯤. 아닌가? 좀 더 가서 여기쯤. 그러니까 좀만 더 가서 여기 없네? 그러면 점프를 과감하게 해봅시다. 이렇게 쉬웠어? 됐어. 그리고 같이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같이. 어!
와! 아! 너무 쉬워요. <laughs>
Timo, Timo,
어, 이거 진짜 엔딩 아니야? 하나 더 있다고? 어, 알았어.
Tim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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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